아, 좋다. 한 쌈 싸먹고 밖에 보고, 한 쌈 싸먹고 하늘 보고 바다 보고. 아, 맛있겠다. 예, 잘 먹겠습니다. 와, 이거 칠리 소스 너무 맛있다. 이거 쌈장 대신 그냥 집에 있는 거 그냥 먹는 건데, 이거 자연드림 칠리 소스거든요. 국내산 고춧가루, 홍고추 들어간 거. 이거 뭐 파인애플 소스, 사과 소스 뭐 이런 걸로 단맛을 내면서 유기농 설탕? 그건 삼 퍼센트인가 들어갔대요. 와, 지금 밥 이제 마지막 밥이에요. 지금 된장에 말아가지고 이거 지금 한 쌈 마지막 쌈. 자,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 십이 일부터 어, 시간 제한 어, 해가지고 시간 제한 단식 일 일차, 일 일차, 아, 요때 시작했어요. 공복이라고 여기 써있죠? 이제 자세히 보여드릴 수 없기 때문에 제 일기처럼 그런 거기 때문에. 하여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지금 일주일을 넘어서 지금 오월 지금 첫째 주까지 와가지고 지금, 음, 아, 저 사람들 얼굴에 이렇게 초점이 잡히네. 오늘은 수요일이거든요. Wednesday. 어, 최후의 만찬 이날을 하고 그 다음에 사십팔 시간 단식을 할 거예요. 그 다음에 보식을 이틀 할 거고, 그 다음에 서울에 올라가서 요때 병원을 갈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주간의 이 시간 제한 단식이 저한테 어떤 효과가 있는지 지금 알아볼 건데, 일단 첫 번째 효과는 체중이 많이 줄고요. 어, 그건 당연한 거겠죠? 근데 제가 먹는 칼로리는 그렇게 크게 차이 없거든요. 어, 보통 몇 시부터 몇 시까지 먹냐면, 어, 아침에 일어나서 earthing을 하고 뭐 하고 이렇게 morning earthing을 해요. 그 다음에 해를 아침에 모닝 일출을 하면서, 어, 해를 일출, 일출 시간이 요즘 다섯 시 반 정도거든요. 그럼 일출 시간에 일어나질 못해, 요즘은. 예전에는 일출 시간에 일어났는데 요즘 일출이 너무 빨라서 일어나질 못해. 다섯 시 반에 일출인데 여섯 시에서 여섯 시 삼십 분 정도에 일어나요. 그럼 뭐 이것저것 준비하고 뭐 씻고 물 먹고 뭐 이것저것 멍 때리다가 일곱 시 정도에 나가거든요. 그럼 뭐 일곱 시, 늦어도 여덟 시 전엔 나가. 아마 아홉 시, 여-, 여덟 시, 아홉 시, 열 시, 열한 시 뭐 요 정도까지는 거의 밖에 있고, 족욕 earthing하고 morning earthing하고 그 다음에 earthing하면서 해를 받으면서 햇볕을 쬐고, 어, 그 다음에 심호흡도 이때 다 하고, 이때 심호흡 하다 보면 저거 피톤치드 있잖아요. 피톤치드 있고, 그 다음에 저 산림욕이 그냥 되는 거니까, 그 다음에 바다 어싱을 하기 때문에 바다에서 음이온이 나오고, 어, 이렇게 된단 말이지. 그러니까 바다 바로 옆에 또 송림이 있어요. 그러면 소나무에서 나오는 또 좋은 산림욕을 피톤치드를 그래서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면서 꼭 바다를 안 가면 이제 뭐 날씨가 안 좋고 파도가 너무 많이 친다 그러면 황토길을 갈 때도 있어요. 척산 온천 옆에 있는 거. 어쨌든 그런 식으로 해서 어 뭐 바다 한 시간 반, 뭐 소나무길 한 시간 반, 그다음에 황토길 한 시간 이렇게 해서 네 시간 채워놓은 적도 있고, 너무 피곤하다 그러면 두 시간만 할 때도 있고, 이런 식으로 다 한 다음에 마무리는 이제 족욕을 하죠. 예전에는 이 족욕을 하기 전에 간단하게 도시락을 싸가지고 간 걸 먹었었는데, 어, 시간 제한 섭취를 할 때는 이 도시락을 뒤로 밀어요. 그래서 족욕을 하고 도시락을 하는 걸로. 어, 소화 때문에. 그래서 열두 시 사람이 음, 자기 잔 다음부터 그 다음날 점심 열두 시 정도까지는 어, 소화 흡수 기간이기 때문에 그 전날에 먹는 것들이 소화가 되고 내 몸에 흡수가 되는 거에 초점이 맞춰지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대부분 열두 시 정도 이후에 이제 식사를 하게 되는 거죠. 너무 배고프면 열한 시 반에 할 때도 있고, 그런 식으로 열두 시부터 한다고 치면, 이런 걸 다 하고 족욕을 다 한 다음에 열두 시부터 한다고 치면 열두 시, 한 시, 두 시, 세 시, 네 시, 다섯 시 이 정도까지만 섭취를 합니다. 계속 섭취를 하면 간이 힘들어하고 소화기관이 힘들어하기 때문에 피로도가 쌓여서 더 안 좋거든요. 그러니까 요때 먹을 거를 먹고 그 다음에 요때 먹을 거를 먹, 가운데는 텀이 있어야 돼요. 무조건. 어. 그래서 이거를 시간 제한 섭취. 어, 간헐적 단식이라고도 하잖아요. 간단, 간헐적 단식, 시간 제한 섭취. 이거 최겸님, 어, 유튜브를 많이 보고 공부를 했습니다. 그래서 참고하고 읽었던 책도 많이 참고하고 통합적으로 된 것들이 지금 제가 지금 하고 이 주 동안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난주 토요일에 시작했고, 그때 토요일에 시작하기 그 전 계속 일, 이 주 동안 계속 양을 줄이는 거와 탄수화물의 질과 양에 신경을 썼고요. 어, 탄수화물이 그냥 일반 탄수화물 단당 정도였다면 뭐 다른 걸로 바꾸는 걸로, 복합 탄수화물이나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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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백미였다면 뭐 현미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뭐 빵이었다면 어, 뭐 고구마나 감자나 콩 이런 걸로. 어, 그래서 저도 모르게 이제 빵도 먹을 때도 있었고, 그러니까 과자도 심지어 먹은 적 있어요. 음, 과자를 먹으니까 알레르기가 올라와요. 그 다음에 수포처럼 이렇게 터져요. 그러니까 이런 클린한 식생활들을 꽤 오래 몇 개월 했잖아요. 그러니까 몸이 정화가 된 와중에 이제 이런 과자랑 나쁜 기름에 복합탄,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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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음, 내가 여기 써놨는데 나쁜 기름에 변성전분, 어, 변성전분을 나쁜 기름을 긁어서 부스럼이 되더라고, 잠결에. 어, 내가 완전 피가, 피딱지가 생길 때까지 막 긁어요. 나도 모르게. 그래가지고 밤에 막 간지러워가지고 과자 같은 거 먹으면 아토피 수포가 올라오고 가려워요. 이걸 몇 번 경험하고 나서 무릎 같은데, 팔꿈치 같은데, 이런데, 등 이런데 자꾸 간지러우니까 안 먹게 돼요. 그냥 자연히 끊게 돼요. 그래서 이런 과정들을 거치고 그것들을 시간을 월, 그냥 제가 원래 하던 게 십육 대 팔이었어요. 어? 원래 그냥 원래 식습관이. 근데 이렇게 하다가 십팔 대 육으로. 어. 그러니까 뭐 다섯 시까지 먹으면 그 다음날 열한 시나 열두 시 그 사이까지 되면 이게 열여덟 시간이 되거든요. 나 여섯 시간 동안은 먹을 수 있는 시간이야. 그게 요 시간들이지. 어. 그래가지고 이제 요 여섯 시간 동안 계속 먹으면 아까 얘기한 것처럼 안 되니까 요때, 음, 보충해주고 요때 한번 보충해주고. 그래서, 음, 오늘 그렇게 한 지 십이 일이 되고요. 어, 그래서 최후의 만찬이라고 그래가지고 이제 사십팔 시간 단식을 하기 전날이기 때문에 그때는 단탄지 아주 잘 돼 있는 걸로, 단탄지 잘 돼 있는 걸로, 음, 사십팔 시간을 견디고, 어, 그 가장 전에 최후의 만찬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추어탕을 먹으러 가려고요. 사십팔 시간 단식을 할 때는 물, 차, 약, 소금 이런 거 칼로리 없는 음, 음식이 섭취가 가능하고요. 미네랄 섭취 가능하고요. 어. 그래서 공복 유지와 단식을 구분해 주는 거예요. 요때 공복 유지를 하던 것들을 이제 음식물도 아예 안 넣어, 칼, 칼로리가 있는 음식을 안 넣음으로써 단식이 된다. 몸에 딱 넣어주잖아요. 그러면 오토파지 기능이 몸에 작동이 돼요. 그 소리는 뭐냐면, 음, 대사 호르몬이 활발히 분비가 돼서, 제가 지금 대사 문제 때문에 지금 여기까지 암이 생긴 거니까 지금 그거 불균형을 잡을 거예요. 호르몬 암이잖아요, 제가. 그래서 체지방 대사가 제대로 열어주기 위해 요 사십팔 시간 단식을 하는 거고, 어, 꼭 다이어트가 아니더라도 일 년에 한두 번 아니면 분기별로 한 번씩 요렇게 사십팔 시간 아니면 하루 단식, 이, 일 단식, 삼 일 단식 이렇게 하면 좋대요. 근데 보통 서른여섯 시간 이상 해야 효과가 있대요. 그래서 다이어트는 체지방을 먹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하고 있고, 그렇게 대사 문제가 개선된다면 체지방 대사가 활발히 돼가지고 음, 인슐린이 개선이 되고 간이 회복되고 장이 휴식이 되고 autophagy가 활성되면서 호르몬의 분비가 개선돼요. 그래서 이제 제대로 된 단식은 약과 같다, 이런 것들을 제가 하고 있고, 그렇게 함으로써 지금 모닝 공복 체중이 칠십일 점 칠이거든요. 그 전에 어, 십일월 달에 한 달살이, 십일월, 십이월 한 달살이 할 때 팔십이였고, 그때가 최고치 몸매, 몸무게였죠. 암 직전에. 음, 뭐 여러 가지 우울증과 무기력으로 운동도 아무것도 안 할 때 팔십이였다가 어, 한 달살이 끝나니까 칠십팔이 됐고, 그 다음에 일 년살이 시작할 때 뭐 칠십칠, 뭐 칠십 이러다가 일 년살이 시작하고 나서 바로 여기 와서 계속 매일매일 운동하니까 칠십육 이렇게 내려가더니 쭉쭉쭉쭉쭉쭉쭉 지금 계속 이어지고 있죠. 이때가 십일월, 십이월, 일월, 이월, 삼월 하고 사월까지 지금 칠십, 지금 이가 되고 있고, 지금 요거 하면서 칠십일, 칠십구 사이가 지금 계속 되고 있어요. 뭐 옷 입고 재면 몇이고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꽤 많이 빠졌잖아요. 십일에서 십이 킬로그램가 빠진 거잖아요. 근데 이 십일에서 십이 킬로그램에 꼭 체지방만 있는 건 아니고 근육량도 들어가 있고 하기 때문에 제가 이제, 어, 운동을 끊을 수가 없는 거죠. 열심히 하면서 해야지 근육을 지키면서 할 수 있으니까. 어, 체지방만 빠지게 하려면 정말 단백질을 진짜 막 너무 잘 챙겨 먹고 해야 되는데, 일단 저는 고기는 뭐 많이 안 땡기기 때문에 그래서 콩단백이나 이렇게 그런 식으로 채소에 들어간 단백질 그런 식으로 아보카도 이런 거 먹고 있고, 그래서 이제 autophagy 기능이 뭔지 이제 제가 공부를 많이 해놓은 거에 따르면 어, 장시간 공복을 하게 되죠. 사람들이 알고 있는 간헐적 단식이라는 거는 제가 하고 있는 시간 제한 섭취가 아니에요. 사람들이 알고 있는 간헐적 단식, 그냥 통상적으로 얘기하는 것들에 비하면 제가 하고 있는 시간 제한 섭취는 어, 하루 중에 공복 시간을 길게 유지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까 어, 기존 단, 간헐적 단식 십육 대 팔에서 저는 어, 십팔 대 육까지 시간을 늘렸고, 최근 지금 요 며칠은 지금 십구 대 오 이런 식으로 해서 완전 공복하기 전에 이거를 계속 줄이고 있는 중이죠. 이런 식으로 딱 지금, 지금 요 상태예요. 이십 대 사. 이십 시간은 안 먹고 네 시간만 먹어요. 이십 시간 안 먹을 동안 아무것도 안 먹냐? 그건 아니고 물이나 어, 칼로리가 없는 차나 이런 것들은 먹고 있어요. 너무 힘들면 꿀 한 스푼을 먹어요. 꿀 한 스푼을 녹여서 먹는다든지. 근데 그렇게 힘든 적이 없어요. 음.
그런 식으로 하고, 이제 이거 옛날 이거, 이거 시간 제한 섭취를 지금 옛날부터 이렇게 쭉 하고 있는 거고, 가끔씩 장시간 공복 유지하는 거 이거를 지금 이제 하려고 하는 거죠. 그렇게 하려고 하는 이유가, 장시간을 공복하려는 이유가 세포 안에서 일어나는 세포 청소 작용을 할 수 있어요. 그 과정에서 발생하는 일련의 대사 정상화 작용이 되거든요. 그래서 간헐적 단식 이렇게 시간 제한 섭취를 하다 보면 autophagy 기능이 활성화가 되는데 이십사 시간에서 서른여섯 시간 이상 해야 되고, 최겸님 그 유튜브 보고 지금 하는 거고요. 공복 유지와 단식의 구분을 몸이 이해하게끔 해야 돼요. 이렇게 단식에 반응하는 신호체계가 활성화되다 보면 체지방이 분해가 되는 게 대사가 활성화돼서 그런 거고, autophagy가 활성화돼요. 대사가 개선되고, 인슐린 민감성이 개선돼요. 저항성이 개선이 된다는 거고, 간의 대사 능력이 회복되고, 기타 호르몬 분비 개선, 장휴식. 제가 이걸 지금 모두 다 해야 되거든요. 이것들이 다 안 됐기 때문에 제가 몸이 아픈 거기 때문에 나의 몸을 정상화하는 과정이죠. 그 안에 빠질 수 없는 게 autophagy고 세포 청소. 음, 그래서 어, 탄수화물 질과 양과 개선하는 거를 굉장히 이게 좀 힘들었어요. 제가 막 밀가루가 막 땡기고 막 해가지고. 그래서 이거를 많이 노력을 했고, 다른 영양, 영양소 충분히 섭취하고 있고, 그 다음에 사람마다 이제 목적이나 몸 상태나 루틴에 맞게 다 다르잖아요. 그래서 그것들을 이제 공부를 했었고, 뭐 여러 가지 공부를 많이 했습니다. 안 먹고 있는 게 튀긴 음식, 치킨, 감자튀김, 뭐 튀긴 음식, 트랜스 지방 이런 거 다 안 먹고 있고요. 그 다음에 오메가육 비율이 높은 식물성 기름, 콩기름, 카놀라유, 해바라기씨유, 포도씨유, 화학적인 경화로 추출된 것도 안 먹어요. 어, 그 다음에 자연 압착으로 해서 저온으로 해서 압착한 올리브유나 뭐 그 다음에 그런 것만 먹고 있고, 밀가루 안 먹고 있고. 다이어트는 체지방을 먹는 것이다. 체지방 분해가 가능하려면 공복, 운동, 저탄수 식단이 합치가 돼서 낮은 인슐린 농도를 만들다 보면 그것이 체지방이 분해가 되는 쪽으로 가는데, 내가 이거를 꼭 분해하려고 공부를 했다기보다 이걸로 인해서 내 몸이 정상화가 되고 다 모든 호르몬이 정상화되는 그 과정을 지금 바라고 있는 거거든요. 인슐린 저항성을 유발하는 것들에 설탕하고 액상과당이 있는데, 모든 음료수나 모든 아이들 뭐 아이들이 먹는 거, 어른들이 먹는 거 이런 거 다 들어가 있죠. 술도 마찬가지고. 음. 이런 것들을 술 먹어서 간이 힘든 게 아니라 정제탄수, 설탕, 액상과당이 들어가 있는 음식을 먹으면 간이 힘들대요. 인슐린 저항성을 높이는 음식이야. 이거 자체가. 얼마나 그 몸이 호르몬이 교란이 되겠어요. 식욕, 식욕 표만, 포만감을 교란시켜. 이런 것들이 다. 어? 과당, 설탕. 어? 이런 것들이 배고, 배부름을 느끼지 않게 해, 내 몸을.
배가 불러도 먹을 수 있는 이러, 이렇게 되게 만들지, 디저트나 이런 것들이. 그 포만감이 교란돼요. 설탕, 액상과당에 포함되지 않는 거는 과당이 있죠. 근데 과당을 이렇게 착즙해서 된 거 그런 것들은 사 먹지 말고 직접 과일 섭취하는 게 더 좋겠지. 고기 뷔페, 고깃집 쉽게 포만감을 느끼는데 근데 이런 것들은 배가 불러도 먹을 수 있잖아. 그게 이제 나를 교란시키는 거거든. 내 잘못이 아니야. 내, 내 몸에 있는 그런 것들이 이걸 오인을 하는 거지. 그래서 고혈당을 유발시키는 음식도 포만감을 못 느끼고 뇌를 교란시켜서 가짜 식욕을 느끼고, 설탕은 중독성을 일으킨다. 강렬하게 자극해. 마약, 술, 설탕, 담배. 술, 마약, 담배만 지금 뭐라 할 게 아니라 설탕도 지금 최겸님 말씀으로는 설탕도 마약성이다. 어, 나는 이걸 완전히 이해가 되거든. 중독성을 일으키니까. 어, 설탕이나 액상과당, 과당 이런 것들, 밀가루랑 이런 것들을 많이 먹, 정제탄수 이런 거를 많이 먹다 보면 또 그게 먹고 싶잖아. 그런 경우도 있어. 술 먹는 사람들은 술을 그렇게 많이 먹었는데 또 술을 먹어, 또 술을 먹어. 그렇게 술이 땡길 때가 있거든. 그거는 내 몸 안에서 그렇게 교란돼 있는 것들이, 뇌를 교란된 것들이 그, 그걸 불러일으키거든. 그러면 안 돼. 그래서 염증 반응을 유발시키는 음식들은 대사체계가 망가진다. 알러지 반응 구조를 보면 특정 물질에 노출되면 면역 반응 때문에 이제 표면적으로 강렬하게 하는 반응, 급성 알러지, 내부적으로 경미한 반응, 지연성 알러지 이런 게 있는데 검사를 받아보면 자기가 어디에 알러지가 있는지 알 수 있고, 저같이 이제 깨끗하게 먹다 보면 지금 갑자기 어? 알러지가 팔꿈치, 무릎 뭐 이런데 뭐 등 간지럽고 계속 뭐 배에 주사 맞았던데 그런데도 막 뭐가 올라오고 이렇게 올라와요. 딱 보면 면역 반응이 딱 올라오는 거를 눈치챌 수 있다는 거는 이미 오토파지 기능으로 세포 정상화 작용에 돌아가고 있다는 좋은 신호여서 나는 좋게 받아들이고 있거든요. 왜냐면 이런 것들을 먹으니까 어? 과자나 뭘 내가 먹잖아? 안 좋은 걸 먹어. 갑자기 먹고 싶어서 한번 먹을 수 있어. 근데 그것들이 몸이 반응이 이렇게 와. 그러면 이, 이것들을 나를 반복시키면서 내가 이런 것들을 계속 먹게 나를 안 두거든. 어? 그러니까 지금 좋은 흐름으로 가고 있는 거죠. 몸에서 염증 반응을 계속 일으키는 음식이 몸이 불이 계속 나는 것과 비슷해. 몸이 대사를 정상화하기 어려워. 이런 음식을 계속 난 뭐 예전부터 먹어왔다는 거야. 어? 봐봐. 튀긴 음식, 치킨, 감자튀김, 도넛, 돈가스, 마가린. 뭐 아까 얘기했죠, 밀가루. 어. 이런 것들을 지금 평생 이런 것들을 먹고 살아왔어. 이런 것들을 끊었을 때 몸이 좋아졌던 것 같다가 또 이런 것들을 먹고 있으니까 지금 나빠진 거잖아요. 그것 때문에 지금 민감성이 많이 올라가서 호르몬이 분비가 완전 제가 망가져서 호르몬 유방암이 온 거잖아요.